말씀 다 찾으셨죠? 우리 짧은 구절이니까 한 구절 같이 우리 말씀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예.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아, 오늘도 우리 다 새해입니다. 그렇죠? <laughs> 구정의 새해입니다. 우리 새해 또 인사 함께 나눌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네. 참 한국에 참 이게 그래서 한국이 복 받는 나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말의 씨앗이 된다고 많이 우리에게 인사하자 축복을 나누는 복 많이 받으세요. 일 년에 몇 번씩 하는 나라가 얼마나 될까. 얼마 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서로가 축복을 빌었는데 오늘도 우리에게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아, 바로 그리스도는 복을 빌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당신에게 하나의 축복이 임하기를, 그렇게 우리가 축복 인사를 언제나 나눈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심판하고 저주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기보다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한다면 축복하는 그 자신이 먼저 변할 겁니다. 좋은 것을 쏟아내니까. 그리고 우리의 축복 인사를 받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셔서 그 사람의 사람이 변하고 상황이 분명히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이름으로 축복한 자리에 하나님의 복이 바로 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너희가 내 이름으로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너희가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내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으로 축복할지니 그러면은 내가 그들에게 바로 복을 주리라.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원망할 수 있고 저주할 수 있고 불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결코 나에게도 그 누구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을 빌어주는 것은 모두에게 유익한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어떤 사람일까요? 그리스도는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왔던 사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뜻이 무엇일까를 묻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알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항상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항상 우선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선택하든지 하나님 뜻의 기준이 가지고 선택하고 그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뜻이 있게 되는 것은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세상 아무리 흉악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을 축복하는 자를 누가 그를 저주하고 심판하겠습니까? 아무리 흉악하다고 하더라도요, 그를 축복한다면 그 사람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축복하는 자에게 메아리처럼 그 축복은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서도 무엇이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러니까 남에게 누군가 내가 그렇게 대접을 받고 싶어 그러면은 먼저 남을 그렇게 대접해 주라는 거죠. 바로 우리가 축복 하나의 축복을 복을 받기 원한다면은 그 누군가를 먼저 우리가 주님으로 축복할 적에 축복 우리에게 돌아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하나님으로는 많이 우리가 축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사람 정말 싫다 그럴 때 하나님 그 사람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은밀한 중에 보신다고 말씀하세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얼마나 흐뭇하고 우리를 바라보면서 얼마나 대견하실까요? 아, 참 너 많이 변했구나. 너 많이 컸구나. 은밀하게 보시잖아요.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우리 입술로 통해서 우리 입술을 통해서 계속해서 흘러나오게 될 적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은혜 삶이 우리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더 많아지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것은 계속적이어야 돼요. 단 한 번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리 의식적으로 계속해서 하게 될 그것이 훈련이 되어지게 되고 훈련을 통해서 내 가운데 거룩한 습관으로 자리 잡아가게 될 적에 우리 삶의 주변은 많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새해 복 많이 받은 인사를 나누게 되는데요. 하나님 주신 복을 받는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 주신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 보게 되니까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주고 계세요. 어렵지가 않아요. 누가 하나님 복을 받는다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바로 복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정말 부탁한다. 너희는 도울 수 없는 방백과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사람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곧 생격에 소멸하리로다. 시편 백사십육 번의 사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의지했던 방백과 인생들, 어떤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그리고 어떤 자신감에 충만했던 인생들도 호흡이 끊어지게 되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냥 없어져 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의 한계인 것이겠죠. 인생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이 남자 여자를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부족함이 없었어요. 관계 깨어짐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의지하는 관계성 속에서 그냥 모든 것이 넉넉하였어요. 깨어짐도 없고 갈등도 없고 부족함도 없이 살았습니다. 에덴 동산의 그의 삶은 무엇인 삶이었을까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범죄함으로 에덴을 떠나게 됩니다. 한 의지하는 대신에 자신들을 의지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힘을 합해서 성을 쌓아보자. 자, 우리가 힘을 합해서 이제 성을 높이 쌓아서 하나님같이 되어보자. 의지해서 힘을 쌓았어요. 성을 쌓고 탑을 쌓았는데, 그런데 그 탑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 우리가 뭐 힘을 내서 하나를 떠나서 우리가 같이 힘을 내서 우리가 성을 쌓자. 근데 그 성은 그대로 보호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칠 편 일 절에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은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될 것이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있는 것이 헛되다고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은 성을 지킨 자의 수고가 헛되는 것이고, 세우지 아니하면서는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요한복음에서 우리가 신약에서 연결해서 읽어보면 어떤 말씀일까요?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말씀인 것 같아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전에 이 말씀을 잘 몰랐어요. 예수님 인격적으로 알게부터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알고부터 이 말씀이 굉장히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더라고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하면서 이 말씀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려주십니까? 이 말씀이 너희가 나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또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떠나서도 다 할 수가 있어요. 과연 그럴까요? 포도나무의 가지가 떨어져서는 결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가지는 전체로 포도나무 의존해 열매를 맺고 살 수가 있습니다. 의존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독립적으로 살겠다고 떨어져 나오는 순간에 그 가지는 죽게 됩니다. 죽은 가지입니다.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살아있으면 과연 며칠 갈 수 있을까? 이틀 갈까? 삼 일 갈까? 살아있다고 하게 되는데, 근데 실은 그것은 죽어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나무로부터 아무 어떤 영양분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죽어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어서 말씀을 읽고 계세요. 결국은 밖에 버려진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밟혀서 버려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일상에서도 많이 보게 되는 거잖아요. 나무에서 가지가 떨어지게 되면 며칠 지나게 되면은 그냥 죽었는 것 같이 막 발, 이게 땅, 방, 바닥에 그냥 사람들의 발에 툭툭 차이게 되고, 그리고 그냥 발라 비틀어져 가지고 흔적도 없이 사라져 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일상에서도 여러분들 오시면서도 그냥 땅 바닥, 땅 바닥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경험하게 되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어려운 비유가 아니에요. 근데 그 쉬운 비유지만 그 쉬운 비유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를 너무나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게 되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굉장히 쉽게 생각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버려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될 적에 참 마음이 안타까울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인생과 하나님 의지하는, 의지하지 않는 인생에 대해서 예수는 너무나도 분명한 비유의 말씀을 요한복음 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인생은 의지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 의지했다가 사람을 신뢰했다가 얼마나 많은 실망을 여러분들이 하셨습니까? 저도 살면서 좀 마찬가지입니다. 의지했다가 신뢰했다가 많은 실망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 왜 또 그런 어리석음을 범했어? 근데 그러면서 또 배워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깨닫게 됩니다. 신뢰 대상이 아니라 그런데 불구하고 사랑해야 될 대상이다. 실망시켰다고 해서 여러분들 아예 그냥 그 사람을 저버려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하는 말씀처럼 그래도 불구하고 사랑해야 될 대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망했다고 욕하지는 말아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또한 누군가에게 실망을 시켰었던 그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니, 그랬을 겁니다. 왜 나를 실망시켜 그러면서 그 사람을 욕했는데 돌아보면 나도 역시 마찬가지로 누군가에게 많은 실망을 주면서 살아왔고 지금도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세상 어느 누구도 온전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단지 온전함을 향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나아가는 인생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인생 의지하던 인생과 하나님 의지하던 인생들에 대한 말씀들을 많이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만 보도록 할까요? 역대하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역대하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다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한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는 왕이 망령 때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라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성전에 옥에 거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예. 여러분들 읽은 것처럼 어떤 아사 왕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배경은 이렇습니다. 남왕국이 아사 왕이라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은 솔로몬의 증손자였어요. 전심으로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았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서 전과 후가 분명히 나타났던 왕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앞에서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습니다. 사십일 년 동안 왕의 자리에 있었어요. 그런데 왕이 된 다음부터 삼십오 년 동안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왕에게 많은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역대 십사 장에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구스왕 세라가 백만의 군대를 거느리고 쳐들어왔습니다. 아사왕은 적은 수의 군대를 데리고 나아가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진을 칩니다.
백만 군대면 엄청난 군대인 거예요. 근데 아사 왕이 함께 간 군대는 너무나도 적은 군대였어요. 아사 왕이 하나님께 이렇게 구합니다. 하나님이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 의탁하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니 원하건대 사람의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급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셨을까요? 아사 왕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백만 군대를 이기셨어요. 백만 군대라 하여금 도망가느라 정신없게 하셨습니다. 적은 군대를 가지고 유다 군대는, 아사 왕은 적은 군대를 가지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이 구스 군대를 다 전멸시켰다는 내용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왔던 많은 그 전리품, 그 군수 물자들이 있었어요. 무기도 있고 곡식도 있고 금은보화가 굉장히 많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것까지 이들이 다 취하게 됩니다. 이처럼 엄청난 큰 승리를 거둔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사 왕이 삼십육 년째 되던 해 갑자기 사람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전심을 하나님 의지했던 왕이었는데 백만 군대도 하나님 의지하면서 승리했었던 왕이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북쪽 이스라엘의 바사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자마자 오게 하나님 의지하는 생각을 하지 않고 이제 다른 왕에게, 아람 왕에게 금은 보화를 주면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의지했는데 이제는 변한 거예요. 그러면서 금은 보화를 가지고 다른 나라 군대를 데려와다가 그 싸움에서 이스라엘의 바사 왕을 이제 이기려고 하게 되는 계획을 짰었던 것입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냐가 있었대요. 하나냐가 왕이셔 왜 그렇습니까? 과거에는 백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 의지하면서 우리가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이번에 하나님 의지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의 도움을 청합니까? 그렇게 책망을 합니다. 아사 왕이 그의 말을 들었을까 안 들었을까요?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를 내며 분노하면서 선견자 하나니를 옥에 가둬버립니다. 백성 중에서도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 그들을 학대합니다.
바로 그런 내용이 오늘 있는 우리가 읽었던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의 배경이 바로 그런 내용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전과 후가 너무나도 달랐던 것이죠. 전체를 하나님 의지해서 했던 아사왕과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세상 의지했었던 그 아사왕이 그 결국은 너무나도 극명한 차이를 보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방법을 해결을 하고 합니다. 그러다 보게 되는 게 신앙도 잃어버리게 되고 아사왕은 그 전쟁에서 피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우리 많은 것들을 보게 돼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다윗과 골리앗의 사람들이 비교할 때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골리앗을 의지하고 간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골리앗은 자신의 거대한 체구를 의지하고 자신의 두툼한 철갑옷을 의지하고 자신의 긴 칼과 창을 의지하면서 전쟁에 나가게 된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것에 비하면 너무나도 볼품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윗이 의지하고 갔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다윗은 전쟁에 나갑니다. 다윗이 던지는 자그마한 물맷돌에 맞아서 자신이 의지했었던 골리앗이 전쟁에 쓰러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이 속에서 극명하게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인생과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자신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에 대한 극명한 차이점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실제 삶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누구를 찾습니까? 급한 일이 생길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실제 삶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우리 여러분들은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반응과 태도가 우리 믿음의 실제가 되는 것이고, 정말 하나님 의지하지 않은가, 의지하는가, 아니면 돌리 없는 방법과 인생을 의지하는가에 대한 물음을 우리가 그 속에서 우리가 나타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어려울 적에, 급한 일이 생기게 될 적에 나는 과연 누구를 의지하고 어디로 나는 먼저 달려나가는가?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실체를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나님 의지하면서 어떤 환경과 상황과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께 먼저 달려나가는 우리가 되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왜 하나님 의지를 해야 될까요? 시편 백십오 편 구 절에 보게 되니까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라고 말씀을 주고 계세요.
왜 하나님 우리에게 의지해야 될까요? 하나님 바로 우리를 돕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 우리가 의지해야 될까요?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보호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지하는 자들을 보호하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왜 우리가 하나님 의지해야 될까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지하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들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우리가 의지해야 될까요? 성경은 말씀을 주고 계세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의지하는 자들을 주시는 것이 얼마나 많을까요? 우리를 도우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 소원을 이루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셔서 구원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왜 우리가 하나님 의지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의지해야 될까요? 그 하나님은 전능자세요. 전지자세요. 못할 것이 없는 분이시며 모든 우리 마음의 중심까지 헤아리시는 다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어떻게 끝날까? 막막할 때도 있습니다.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이 모습 우리들에게 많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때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하나님 의지하라는 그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의지하는 것은 매 순간입니다. 어떤 한순간이 아니라 매 순간 호흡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의식하면 좋을 것 같아요. 호흡하는 그 순간순간, 매 순간순간인 것처럼 매 순간 우리가 의식하면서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을 더 우리 간절히 붙잡는 그런 의식이 우리 가운데 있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찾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 한번 다시 볼까요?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서 다시 한번 우리 함께 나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신대요. 여호와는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전심으로 찾고 계십니다. 어떤 자들을 찾으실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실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분명히 베푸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해 우리가 복을 많이 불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의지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매 순간 어떤 환경의 상황 가운데서도 먼저 하나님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복을 많이 많이 받아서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우리들 속에 올 한해 더 많아지고 넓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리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우리에게 기도할까요? 함께 우리 기도하는 것은 우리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요. 우리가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올해 저를 저에게 축복하는 자로 제가 살게 하소서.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싫어하는 사람도 축복하게 하시고 나에게 해를 입힌 자도 하나님 내가 축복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좋은 사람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불편함을 주었던 사람들도 축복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 의지하고 의뢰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는 것처럼 올 한해 어떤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함께 이 시간 우리 조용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삶이 복을 빌어주는 삶이 되게 하소서.
이천이십삼 년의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매 순간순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소서. 그 가운데 복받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주신 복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누는 삶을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말씀 매 순간순간 저들로 기억나게 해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